자, 94페이지 연산자의 활용 부분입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여러 가지 연산자들을 배웠고요. 이것들을 어떻게 코딩상에서 활용하는지 확인하고 이따가 코딩하는 시간 드릴 겁니다. 아시겠어요?
네.
그리고 이따가 하실 때 활동 1, 활동 2 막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다 한번 해보시고요. 일단 코딩 결과도 제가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됐죠?
네.
오케이. 자, 94페이지 내용 한번 봐봐. 산술 연산자의 활용이라고 되어 있고요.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점검해야 될 내용들이 뭐냐면 보세요. 뭐 하자는 것 같아? printf가 있고 scanf가 있어. 이 구조 기억나?
네.
선생님 뭐라고 설명했죠?
네?
printf 있고 scanf 있고 이렇게 물어보는 형태를 뭐라고 했어? 뭘 작성해야 되는지 말해주는 형태라고 했죠. 됐습니까? 그래서 무슨 얘기야?
네.
초기에 A, B를 정수로 선언한 다음에 뭐를 A 값을 나중에 입력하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야 될 건데 어떻게 입력할 값이 뭐다?
A를 A다.
A야 라고 이렇게 말해주는 거지. 그러면 이것만 실행하게 되면 어떤 결과물들이 나오게 돼? A는 땡땡 이렇게 나오게 되면 거기 A에 내가 어떤 값을 저장할 수 있게끔 입력한다 이 말이죠.
네.
마찬가지입니다. B는 printf, scanf라고 했기 때문에 무슨 얘기야? B 땡땡 나오면 내가 B 값을 입력하면 돼. 이렇게 테스트 하겠죠.
네.
자, 실제로 선생님 보여드려 볼까요? 실제로 확인해 보면 금방 나왔습니다. A는 하면 1, B는 2, 뭐 이렇게 하면 다음과 같은 실행 결과들이 쭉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거고, 그 다음 출력된 내용들이 뭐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산술연산이니까 뭐 하겠어? 두 개 가지고 산술연산하는 결과물도 나오게 하겠다는 거지. 특히 뭐가 출력되고 봐봐. 이렇게 하면 따옴표 부분이 다 출력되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만 출력된다? A 플러스 B는까지 출력되고 그 다음 %D는 어디를 연결시키는 거야?
A 플러스 B.
A 플러스 B 값을 연결시키는 거야.
네.
그리고 역슬래시 N은 다 알지?
줄바꿈.
줄바꿈이라고. 그럼 이거 뭐라고? 선생님처럼 1, 2 입력했으니까 A 플러스 B는 3이라고 이렇게 출력되는 게 맞겠죠?
네.
이해되시죠? 자,
네.
네.
나머지 부분들은 너무 쉬우니까 굳이 선생님이 다 언급 안 해도 되겠네. 그치? 빼기, 곱하기, 나누기 충분히 할 수 있겠지?
네.
다만 뭐만 좀 보자고. 이거 표현 잘 봐. A 퍼센트 퍼센트 B는 역 퍼센트 D라고 되어 있네. 뭐가 퍼센트가 많네. 우리가 지난번에 기호 쓸 때 뭐 배웠어? 퍼센트 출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퍼센트 퍼센트 입력해야 된다고 배웠습니다. 특히 이것과 구별해서 또 기억해야 되는 기호가 뭐였고 역슬래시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기호들 다시 한번 선생님이 확인하시고 시험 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이건 무슨 얘기야? A를 B로 나눴을 때 뭐야? 나머지인데 그때에 나머지를 출력시키는 연산을 보이게끔 하려면 어떻게 한다고? 역슬래시를 두 번 써야 된다. 이것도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오케이. 자, 첫 번째 코딩은 별 무리 없이 확인이 완료됐고요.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95페이지 봐봐. 자, 비슷한 구조로 진행이 되는데 지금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어떤 것들을 연산자들을 하나씩 써먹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래서 어떻게 int ab라고 했으니까 ab 또 어떻게 정수로 선언하고 시작하는 거네요. 그 다음 print scanf 똑같이 무슨 얘기야? A는 땡땡 이란 입력하세요 이런 얘기가 되겠고 B는 땡땡 입력하세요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네.
오케이, 이렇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각각의 scanf D, A, B 값을 이렇게 맞춰줘야 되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 선생님 이 부분이 되게 어려운데요? 똑같은 거야. 어렵지 않아. 무슨 얘기야? A가 B보다 작으면 등호 봐봐. 어디까지가 출력되어야 되겠니? 이거 입력했어. 그러면 따옴표 안에 어디까지가 출력될 거야? A가 B보다 작은 등호까지가 출력된다고. 됐습니까? 그럼 이쪽은 뭐가 출력될까?
옆에.
이쪽은 A가 B보다 작다 라고 하는 결과가 출력될 거고 줄바꿈 되겠지.
네.
자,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습니까? 선생님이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A를 4라고 하고요. B를 5라고 할게요. 자, 실행 결과를 보니까 조금 더 이해가 더 빠릅니다. 무슨 얘기예요? 무슨 얘기예요? 마치 이 느낌은 어떤 얘기야? A가 A를 4를 입력하고 B를 5를 입력했을 때 A가 B보다 작다라는 명제가 참이 됩니까? 참이 되면 얼마가 되고? 보통 1이 됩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A가 B보다 작은 게 참이니까 얼마? 1이라고 이야기했고 A가 B보다 큽니까? 거짓이니까 얼마? 0. A가 B보다 작거나 같습니까? 얼마? 1. A가 B보다 크거나 같습니까? 0. A하고 B가 같습니까? 0. A가 B랑 다릅니까? 1. 이런 식으로 비교 연산자의 논리 연산자의 값을 부여해서 참과 거짓으로 판정할 수 있게끔 출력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네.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걸 보면 아, 별로 어렵지 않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하나만 더 보고 가죠. 자, 다시 한번 보자고요. 여기 한번 봐봐. 이걸 표현하면 무슨 뜻이야? 따옴표 부분은 그냥 출력되는 부분이야. 근데 어떻게 %d가 어떻게 이 결과값으로 링크가 되겠지. 됐습니까? A하고 B를 입력했는데 A가 B보다 작거나 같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작거나 같은지. 아까 참이 됐었죠? 그러니까 얼마? 1이라고 하는 값이 반환이 될 것이고 줄바꿈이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됐나요?
네.
패스. 96페이지. 자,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이 다 시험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int Korea English Math 뭐야? 국영수지. 오케이. 자, 국영수가 될 것이고 국어, 영어, 수학 점수 입력하라고 하는 거네. 그치? 자, 가장 하이라이트 부분은 어디겠어? 이 부분이야. 코리아 뭐냐 70 이상이 and and야. And and 뜻이 뭐였지? 동시에 만족한다는 거였지. 오케이. 그리고 교집합을 뜻한다라고 했어. 그 다음에 English가 70 이상. 그 다음에 이거 bar bar는 무슨 뜻이었어?
둘 다 아니다. 이건.
Oh my god. 찾아봐라, 찾아봐.
뭐요?
너의 생각을 묻고 있는 게 아니라 찾아보라고. 뭐? 뭐?
5월.
5월.
아니.
자, 그 다음에 Math 80 이상. Print great, print 뭐라고? 오케이. 해석해봐. 자, 해석할 줄 알아야 돼, 해석. 해석해봐.
국어가 70 넘고
수학, 국어가 70 이상이고, 동시에 영어가 70 이상이거나, 수학이 80 이상이면, 뭐라고?
아.
Great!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렇지 않으면 오케이 라고 한다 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
오케이.
알겠니? 이게 바로 뭐예요? 조건문의 구조라고요. 조건문 선생님이 특징적인 거 말씀드렸습니다. 어디가 조건이고 물음표 앞부분이 조건들이고, 오케이? 그리고 다음 조건이 참이 되면 뭐라고? 땡땡 앞에 문장을 어떻게 만족시키고 그 다음 세미콜론 앞에 거짓이 되면 만족시킨다라고 안내했죠.
네.
특히 조심할 거 땡땡하고 세미콜론이 다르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네.
분명히 이거 시험 나오겠지?
좀 의식하시네, 카메라.
뭐라고요?
여기 쳐다보시네요.
아, 네 목소리에 들어간다는 거 알고 있니? 하하. 자, 97페이지.
자, 97페이지 보겠습니다. 아하, 이건 정말 중요하겠네. 아마도 다른 연산자보다 가장 많은 출제 빈도를 나타낼 내용이 바로 뭐예요? 비트 연산자다.
비트 연산자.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비트 연산자는 바로 연산 결과를 알 수가 있어, 없어? 없다고. 나중에 어떻게 해야 돼? 십진법을 뭘로?
이진법.
이진법으로 바꿔서 연산하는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죠? 자, 그런데 그럼 여기서 한번 봅시다. 어떻게 돼 있습니까? 여기서 봤더니 어떻게 돼 있어? 정수를 입력하면 2017이라는 값을 입력했대요. 그랬더니 암호화된 데이터가 1037이래요. 암호키를 입력하세요라고 했더니 1004, 원래 번호 데이터는 얼마? 2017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자, 우리가 여기서 암호하고 무슨 관련이냐면 원본 데이터 봐봐. 저기 숫자 봐봐, 숫자 교과서. 원본 데이터 값이 얼마예요?
4, 2.
42죠, 그죠?
네.
근데 42하고 암호키는 뭐, 어떤 관계가 있어요? 암호키는 77인데 암호화된 데이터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지.
네.
됐니? 암호화된 데이터의 부분이 정확하게 뭐야? XOR B 뭐냐? 비트 연산자네요. 그죠?
네.
XOR라는 비트 연산자가 바로 뭐였어?
다르면
둘이 다를 때만 얼마?
1.
1이 됩니다라고 했던 거였지. 그래서 마치 특징적인 게 비트 연산자는 연산의 결과가 어떻게 이진법으로 변환하기 전에는 연산이 돼, 안 돼?
안 됨.
안 돼서 십진법으로 표현할 때 마치 뭐 한 것처럼, 암호화된 것처럼 보여질 수 있다는 거야. 우리는 다 아는데 여기서는 뭐라고? 이걸 암호라고 이렇게 이야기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XOR 연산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어떻게 암호화된 데이터 값을 이렇게 산출한다. 그렇게 진행을 했네요. 좀 있어 보려고 한 모양인데 이런 것들도 되게 활용하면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코딩 해보시고 그리고 뭐 또 해라고 했습니까? 활동도 전부 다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2.5.